다시 태어난 기분이에요. 오랜만에 친구랑 나들이 서울에 나왔습니다.
폰 아니에요.
맞아요.
아, <laughs> 지금 보는 거예요.
네.
보여요, 이게?
<laughs> 보여요.
와, 젊은 사람들이니까 실력이 좋네. 보면 되겠네.
저 근데 수술했어요, 눈 수술.
아, 나 지금 뭐, 핸드폰 안 하나, 핸드폰. 아, 다 보이네. 그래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너무 기분이 좋아.
이렇게
야, 날씨가 너무 좋아.
선생님 누구지?
아니.
그 이름 정샘물쌤이라고 맨날 나 놀린데 너도 비슷하다.
<laughs> 아니, 조금 작은 것 같아, 선글라스가.
작진 않아.
그래?
어.
아니, 더 커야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더 크면은 이제 정샘물쌤에서 디자이너 선생님 되는 거야.
아, 진짜로? 아, 그 알지? 너 뭐지? 그 주식회사, 몬스터 주식회사에 나오는 그 커다란, 몰라?
<laughs>
민달팽이.
민달팽이?
응. 그분도 이런 선글라스 끼시거든.
모르겠는데?
난 깨먹을 수 있는 찻잔을 원하거든. 사장님, 찻잔 하나에 얼마예요? 이거 얼마? 2,000원이요? 야, 이거 찻잔도 좋고 집에서 소주 여기서 마셔.
음. 어, 그니까.
<laughs> 소주잔으로도 좋아. 이거 괜찮은데? 아, 나 근데 물고기 있는 거.
아, 이렇게 물고기가 있네.
나 물고기는 싫어.
어, 지금 거의 다 있어. 이런 거 빼고.
맞아. 응.
어, 어, 그럴 것 같아.
이건 귀엽다. 야, 이것 좀 귀엽다.
다 소스 담아도 좋아요. 소스. 소스.
소스.
그지 않아?
그것도 예뻐. 얘도 귀여워.
어.
<laughs> 너무,
<laughs> 너 약간 그림 있는 거 좋아하는구나.
그런가 봐. 나 그림 있는 거 좋아하네.
<laughs> 귀여워.
나 귀여워. 이거 약간 그림, 아, 그렇네.
약간 이런 그림 있는 거 좋아하네.
나 그림 있는 거 좋아하네. 너 그림 없는 거 좋아하네.
어, <laughs> 난 약간
맞아. 그때 되게 허벌판 같았는데 다리는 농담을 너무 해. 야, 여기 너무 예뻐. 야, 일로 가자.
와!
아, 쟤네 진짜 겁이 없다고. 빨리 가자.
그리고 너무 겁이 많아. 야, 여기 의자도 있어. 비둘기랑 같이.
중이래. 어, 저 써 있어. 공유. 중국식 만두가 그거 아니면
아, 만 명이
응. 와. 어.
아무도 안 오면 너라도.
아, 그래. 아, 나 갈게. 아, 그래서 얘기한 거야?
너는 와야 돼.
아, 아니. 그래도 찍을 수 있어. 비 오니까 어쩔 수 없어.
향이 3개거든?
응.
근데 얘가 첫 번째 향이라서.
응. 음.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보세요?
좀만 땡길게. 되게 신나 보인다. 아까 대학교 좋아. 야, 맛있어.
맛있어?
응, 한 입 먹어봐봐.
아, 그러네.
응, 응.
보잖아, 또.
맞아. 아, 너무 좋다. 근데 이거 먹으니까 난 속이 더 깨는데?
어, 취하는 느낌은 아니야.
응.
커뮤니티 뭔데? 아, 쟤네가 막 얘기하는데 귀에 안 들어. 제발. 말 좀 그만.
어, 제발, 어. 우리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또 보면 또 너무 날 좋으면
응. 지난주 수요일부터 제가 다니는 요가원 휴강 하는 날이어서 5일 만에 새벽 요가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눈이 일찍 떠지고 엄청 설레는 거예요.
진짜 제가 지금 다니는 요가원 없어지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새벽 요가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디무드라에서 나온 top이랑 모어아웃에서 나온 바지를 입었는데 이 바지가 짤똥해가지고 좀 더 시원해서 오늘 같은 이제 더워지는 날씨에 괜찮은데 이 뒤에 주머니도 있거든요. 핏도 나쁘지 않은데 다만 고무줄이 아니고 열심히 박음질 되어 있는 이쪽에 탄성이 없어요. 그래서 살이 조금이라도 찌게 되면 아주 불편감을 느끼는 바지예요. 여기 어쨌든 조금의 불편함이 있는 바지인데 오랜만에 입어주었습니다. 새벽에 요가 가는 거 너무 신이 나. 월요일인데도 신이 나. <laughs>
TV 밤에 트니까 속보 떠. 미사일 졌다고 속보 뜨고 그 다음날은 텄더니 2호 태풍 올라오고 속보 뜨고 날마다 속보 뜨더라고.
아,
다시.
저는 다 있긴 한데,
음양 오행 중에서 음양까지만 공부했어요. 플러스,
저 해가 진짜 많아요.
어,
플러스,
그래서 물이 있는데 해가 많아서 욕심이 많아서 말라 죽는 스타일이에요.
마이너스. 말랐잖아요, 지금도.
<laughs> 근데 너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물이 많고 좀 느긋하고 그런 기운이 있어야 되는 편이에요.
물 많은 거?
아니요.
저 사주에도 물도 되게 많아요.
아, 그래? 좋은 거 아니야?
근데 그냥 맞아요. 해가 너무 커서.
그럼에도
그래서 자식이 남으면 진짜 좋다 그랬어요. 물도 많고 해도 많아서.
물이 많으니까. 우와.
음이네요.
아, 저 음이에요?
음사주예요.
그 음사주랑 양사주는 무슨 차이예요?
어, 진짜?
이걸 그래서 본인 스스로 공부를 해보라고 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게 숙제예요.
아.
그러니까 본인들의 친한 사람들을 보고
사람들을 보고.
아.
음이거나 양이거나 그다음에 진짜 자기 모습이랑 자기도 모르는 자기 모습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태어난 기분이에요. 누가 제 몸을 아주 꼭꼭꼭 다시 조립해 준 것 같아요. 수목금 토일 이 시타 요가 안 했으니까 사실 중간중간 요가 수련을 하기는 했지만 이렇게 제대로 한 건 5일 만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개운하게 요가를 하고 온 것 같은 아침입니다. 제가 몇 주 동안은 항상 월요일에 카메라 앞에 앉으면 월요병이 심하다, 너무 힘들다, 왜 이렇게 회사 가기가 힘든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었는데 TTC가 <laughs> 끝나고 나니까 많이 부담이 없어졌나 봐요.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온전히 제 시간으로 보내고 나니까 월요일이 너무 개운하고 출근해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민망하네. 제 월요병은 그렇게 극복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또 이렇게 전해드려요. 주 5일째가 진짜 좋은가 봐요. TTC를 들으면서 자꾸 주 6일째 생활을 했더니 제가 아무리 좋아하는 거라도 마지막 쯤에는 체력이 빠져서 제 스스로 힘들지 않았나, 그게 월요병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하는 결론을 내리면서 제 월요병 졸업했다는 사실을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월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어쩌면 이번 주는 현충일이 있어서 그럴지도 몰라요. 출퇴근하면서 이 각도로 영상을 촬영하는 일이 진짜 많은데 들으시는 분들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보신 업체 쪽에서 이 무선 마이크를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이 무선 마이크로 촬영하는 첫 번째 영상입니다. 여러분 좀 잘 들리시나요? 분들에게도 조금 더 나은 음질을 들려드릴 수 있지 않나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 꽂았어요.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목요일에 개천절이 있는 날이라서 금요일에 연차를 썼고, 그래서 월화수만 출근을 하면 되는 그런 주입니다. 지난주부터 사내 요가 동아리에 있는 수업을 듣기 시작했는데 그 수업은 화요일이랑 목요일이라서 이번 주는 화요일밖에 못 들을 것 같고 조금 월화수목금 새벽 수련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수요일에는 맞네. 수요일에는 제가 TTC를 들었던 리본 요가에서 제가 진짜 하고 싶고 만나고 싶은 아사나를 주제로 워크숍을 여셔서 워크숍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이번 주의 목표입니다. 쉬는 날이 있으니까 기분이 좋은 것이 분명합니다. 와, 저 진짜 빠르죠? 완전 빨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위에 뭐 입어야 되는데? <laughs> 가지롱. 이것이 바로 요가원 바로 앞에 사는 자의 특권입니다.
두 개씩만 가져가세요. 갈게요.
다른 맛으로. 네. 다른 맛 원하시면 다른 맛 같.
오늘 나 진짜 완전 대박이었어.
그랬어?
하는데 깊다 깊다 못해.
응, 응,
정신이 진짜 확 들면서 막 몽롱하고 막 꿈꾸는 것 같고 그런 거야.
응. 정말로?
몰입의 즐거움이었어.
어.
근데 되게 지금 힘들어.
응.
끝! 오늘은 부디무드라에서 나온 top이랑 에스라티에서 나온 바지를 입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에스라티 바지인데 궁금해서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소재가 진짜 너무 특이하고 좋아요. 약간 부디무드라랑 비슷한 것 같은데 더 촉촉한 느낌? 그리고 태그가 이 부디무드라 top은 이렇게 halter neck으로 되어 있는데 잘 몰랐는데 확실히 halter neck이 저는 목이 약하다 보니까 오랜 시간 착용하면 부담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수련하고 바로 다시 집에 와서 옷 갈아입을 때 정도는 괜찮은데 그 이상으로 오랜 시간을 입지는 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눈이 일찍 잘 떠져서 조금 앉아서 편집을 하다가 가보도록 할게요. 저 이거 되게 지금 마음에 들거든요. 완전 순면이라서 순면인 냄새도 나고 여기도 시원하게 꽤 파져 있어가지고 입을 때 안 답답한데 그냥 얌전한 티셔츠라서요. 아주 쉽게 입을 수 있는 기본 티가 됐어요. 정체는 남편이 입지 않는 <laughs> 러닝 셔츠입니다. 제가 이렇게 요가 갈 때 입는 티셔츠가 되었어요. 근데 거꾸로 입었다. <laughs> 양이 오늘 여기서 자는구나. 일로 와봐. 아이고, 아프죠? 오랜만이네, 애교 부리는 거. 어? 아, 우와.
신혼여행 갔다가.
아, 진짜요?
네.
볼로냐.
볼로냐.
귀여워.
응?
오늘도 점심에 빈야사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제가 지금 듣고 있는 화목의 빈야사 수업은 외부에서 강의를 많이 하고 계시는 강사님을 초빙해서 듣는 수업이라서 진짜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퀄리티 있는 수업을 이 가격에 들을 수 있나 할 정도로 만족스러운 수업인데, 제가 <laughs> 수업을 들으러 가는 게 아니라 회원님들의 스타일이랑 어떤 정도의 회원님들이 와서 어떤 공간에서 어떤 걸 하는지를 보러 가는 건데, 지난번에는 정말 그런 걸 고민할 새도 없이 제 수련에 빠져버렸던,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이제 신경 써서 들어보려고 합니다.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TTC 끝나고 어떻게 제가 더 요가를 해야 되나? 맨날 가이드가 있다가 이제 가이드가 사라져서 좀 혼란의 상태에 있었는데 다시 해보니까 역시 스스로도 뜻이 있으면 오늘은 부디무드라에서 나온 top이랑 에스라티에서 나온 바지를 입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에스라티 바지인데 궁금해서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소재가 진짜 너무 특이하고 좋아요. 약간 부디무드라랑 비슷한 것 같은데 더 촉촉한 느낌? 그리고 태그가 그죠? 이 부디무드라 top은 이렇게 halter neck으로 되어 있는데 잘 몰랐는데 확실히 halter neck이 저는 목이 약하다 보니까 오랜 시간 착용하면 부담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수련하고 바로 다시 집에 와서 옷 갈아입을 때 정도는 괜찮은데 그 이상으로 오랜 시간을 입지는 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눈이 일찍 잘 떠져서 조금 앉아서 편집을 하다가 가보도록 할게요. 저 이거 되게 지금 마음에 들거든요. 완전 순면이라서 순면인 냄새도 나고 여기도 시원하게 꽤 파져 있어가지고 입을 때 안 답답한데 그냥 얌전한 티셔츠라서요. 아주 쉽게 입을 수 있는 기본 티가 됐어요. 정체는 남편이 입지 않는 <laughs> 러닝 셔츠입니다. 제가 이렇게 요가 갈 때 입는 티셔츠가 되었어요. 근데 거꾸로 입었다. <laughs> 양이 오늘 여기서 자는구나.
일로 와봐. 아이고, 아프죠? 오랜만이네, 애교 부리는 거. 어? 아, 우와.
신혼여행 갔다가.
아, 진짜요?
네.
볼로냐.
볼로냐.
귀여워.
응?
오늘도 점심에 빈야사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제가 지금 듣고 있는 화목의 빈야사 수업은 외부에서 강의를 많이 하고 계시는 강사님을 초빙해서 듣는 수업이라서 진짜 1시간 동안 이렇게 퀄리티 있는 수업을 이 강의가 들을 수 있나 할 정도로 만족스러운 수업인데, 제가 <laughs> 수업을 들으러 가는 게 아니라 회원님들의 스타일이랑 어떤 정도의 회원님들이 와서 어떤 공간에서 어떤 걸 하는지를 보러 가는 건데, 지난번에는 정말 그런 걸 고민할 새도 없이 제 수련에 빠져버렸던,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이제 신경 써서 들어보려고 합니다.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TTC 끝나고 어떻게 제가 더 요가를 해야 되나? 맨날 가이드가 있다가 이제 가이드가 사라져서 좀 혼란의 상태에 있었는데 다시 해보니까 역시 스스로도 뜻이 있으면 요즘 좀 새벽에 잘 일어나는 것 같아요. 지금도 4시 반인데 눈이 떠져가지고 1시간 정도 편집을 하고 요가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엔 여유롭게 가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TTC 끝나고 나니까 체력적으로 옛날보다 들을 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TTC 마지막쯤에 왜 이렇게 눈이 안 떠지나 했는데 피곤해서였어. <laughs> 이제 다시 새벽에 알람을 들으면 잘 일어나는 저로 돌아왔습니다. 고양아, 어딨니?
네.
오늘은 수련을 하는데 사바아사나에 대한 생각을 좀 했어요. 사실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요즘 자꾸 중간에 이제 아, 이제 사바아사나인가? 라고 하는데 아닌 <laughs> 경우들이 있어서 그러다가 이제 사바아사나에 대한 생각을 좀 했는데 이야기하다가 보면은 제일 좋아하는 아사나에 사람들이 사바아사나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도 사바아사나를 정말 좋아하는데 사바아사나를 내가 왜 좋아하는지 이런 거를 조금 곰곰이 생각해보면 결국은 그 앞에 모든 과정들을 다 잘 마무리하고 뿌듯한 채로 딱 쉴 때 그 느낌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수련을 충분히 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거나 중간에 내가 포기했는데 갑자기 사바아사나를 하면 좀 찝찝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사바아사나의 뜻이 송장 자세잖아요. 결국은 다 끝나고 죽었을 때 그 죽음을 표현하는 자세인 거예요. 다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열심히 인생을 다 잘 살고 난 다음에 딱 누웠을 때 그때 어떤 기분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바아사나가 뿌듯하려면 그 앞에 수련이 내가 할 수 있는 아사나가 있었던, 할 수 없는 아사나가 있었던 거와 상관없이 최선을 다해서 수련을 하고 나면 사바아사나가 달콤하거든요. 중간중간에 부동 중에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잘 되는 아사나가 있어서 기분이 뿌듯할 때도 있고 아, 이 아사나 원래 되는데 왜 안 되지? 하고 속상할 때도 있어요. 그 모든 과정을 거쳐서 도착한 사바아사나에서 만족감을 느끼면서 충분히 머릿속을 비우고 휴식을 할 수 있을 때는 잘 돼서 신나 있을 때도 아니고 너무 열심히 안 해서 속상해 있을 때도 아니고 그냥 내가 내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을 때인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약간 닮았다라는 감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사바아사나에 임했는데요. 잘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고 나는 쉽게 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어렵게 하는 것도 있고 타고나기를 후굴이 잘 되는 사람, 타고나기를 정굴이 잘 되는 사람이 있지만 그 어떤 순간에 어떤 느낌을 느꼈던 전부 다 끝나고 났을 때 매일매일의 최선을 다하고 진심으로 수련을 마무리했을 때 그때 사바아사나가 달콤하고 평온하고 다시 그 수련을 되돌아보지 않아도 만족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요가 덕분에 하루를 후회 없이 보내보자는 생각을 하면서 참, 참 좋네요. 완전 기분 좋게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무섭네.
약간 무서워? 나도 무서워.
축하드려요.
고마워요.
5천만 명이 될 때까지.
와요.
짠!
안녕하세요. 구독해주고 계시는 5,000명의 구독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와 함께 제 일상을 공유하고 공감해주시고 제게 에너지를 받고 또 에너지를 주시고 계셔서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떤 이벤트를 해서 구독자 여러분과 조금 더 소통을 할 수 있을까 제가 진짜 진짜 고민을 하다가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소소하게나마 진행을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바로바로 구독자 애칭 짓기인데요. 제가 이런 걸 해도 되나 이런 생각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약간 하면서도 조금 부끄럽고 했는데, 여러분들께 그냥 구독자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조금 더 애칭이 있으면 더 가까워지고 저도 더 적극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독자명을 짓고 싶었는데, 제가 혼자 짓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담아서 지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독자명 짓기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고, 세 분을 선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제일 많이 눌러주신 분, 그리고 좋은 이야기로 이렇게 구독자명을 지어주셨구나 하고 제가 고르는 구독자분 한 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독자명을 생각해주신 모든 분들 중에 랜덤 추첨을 통해서 한 분, 총 3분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구체적인 정보를 넣어두었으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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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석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다음 주에는 너무 사랑스러운 이름으로 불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물을 공개해드리자면, 제가 지난주에 아로마 오일을 한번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요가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저도 개인적으로 선물을 받고서 가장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휴대용으로 잘 쓸 수 있는 아로마 오일이고, 요 위에 들어있는 이 볼이 실제 돌이더라고요. 실제 돌로 만들어져 있어서 사용하면 기분도 너무 좋고, 요가 하기 전에, 사바아사나 하기 전에, 아니면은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을 때 사용하면 너무 좋아서 이 제품을 3세트 선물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택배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